소미야, 우리 오늘 어디 가?
미용실가.
미용실 맞아. 소미 머리 자를 거야?
어, 고래가 와.
응, 머리 자를 거야? 네. 가자. 나 우리 둘 다 머리 자르러 가요. <laughs>
엄마 다음에는 나.
어. 예.
어디야 여기가?
어, 미용실 갈까? 가보자. <laughs> 긴장했어.
어, 긴장, 엄청 긴장해.
어.
그래도 기분 좋은가 봐. 음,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.
그러네. 어? 아, 소미. <laughs> 아, 귀여워. 엄마는 막 되게 험하게 감겨주는데 <laughs> 이모 막 기분 좋게 감겨주니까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신기해서 그게. 손 꼭 잡고 있어.
소미야 자꾸 어딜 봐.
뭐 하시나 궁금해가지고 지금.
어.
궁금해. 창동이 하시던데.
우와, 소미, 우와, 망토 입었다.